제사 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번 주 요절 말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선포 말씀. 하나님은 나에게 바라크의 물질의 복, 샤마르의 울타리로 지키시는 복, 헨, 때에 맞는 은혜의 복, 샬롬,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바라크의 물질의 복, 샤마르의 울타리로 지키시는 복, 헨, 때에 맞는 은혜의 복, 샬롬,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바라크의 물질의 복, 샤마르의 울타리로 지키시는 복, 헨, 때에 맞는 은혜의 복, 샬롬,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바라크의 물질의 복, 샤마르의 울타리로 지키시는 복, 헨, 때에 맞는 은혜의 복, 샬롬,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에 대해 다룹니다. 첫째, 성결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 데살로니가는 항구 도시로서 우상 숭배와 종교적 타락이 매우 심한 곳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나 성적으로도 매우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중에는 아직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온전히 버리지 못하고 계속 타락한 생활을 하는 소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향해 성결한 생활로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라 고 명확하게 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을 지켜나가야 하는 의무를 가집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개인의 욕망을 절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 안에서 성결을 지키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형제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성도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다행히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이미 사랑을 아주 잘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더 이상 쓸 말이 없다고 그들을 칭찬합니다. 셋째, 자기 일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말로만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삶으로 자신을 증명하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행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세상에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일 절에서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하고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명령합니다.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성실해야 합니다.
더 열심히 땀 흘리며 일해야 합니다. 넷째, 이웃에게 단정히 행해야 합니다. 바울은 십이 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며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고 말합니다. 여기서 단정이라는 말은 품위 있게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임을 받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주변 사람들, 즉 이웃에게 아름다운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성결하게 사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것, 성실하게 일하는 것, 그리고 이웃에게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것. 바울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이번째 대지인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죽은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에 관한 답변입니다. 디모데가 돌아왔을 때 아마도 급한 질문이 적힌 편지를 가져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 어떤 방법으로 오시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초대 교회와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아주 큰 관심사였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인들 사이에서는 한 가지 큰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죽은 성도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어떻게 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죽은 자들도 살아있는 성도들처럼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 계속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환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소식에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가져온 질문에 대해 답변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바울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명확하게 가르칩니다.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질 것입니다. 그곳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에 함께 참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죽은 성도들을 위해 근심할 필요가 없다고 가르칩니다. 바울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서 주의 말씀으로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십칠 절에 나오는 끌어올려 라는 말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휴거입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마지막 나팔 소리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에 직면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떠한 소망으로 그 슬픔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성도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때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확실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영원한 천국을 기대하십시오. 그 소망을 품고 우리의 마음을 거룩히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일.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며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전도와 교회의 홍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을 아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 분노, 시기, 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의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